보통 일반적으로 자기 생업만 이렇게 주력으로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사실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오픈할 때부터 내가 이렇게 생업도 하지만 어떻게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좀 이렇게 하고 싶다. 그리고 이왕이면 좀 사회에 공헌되고 이렇게 좀 좋은 거를 일단 같이, 그러니까 제가 소위 말해서 돈 벌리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제가 좀 기부하는 거 하나, 이제 그게 어떤 걸까 이렇게 계속 찾게 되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제 메이커를 한 거는 지금처럼 이제 무료로 교육을 하고 그다음 버스킹을 하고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제가 좀 봉사활동적인 이제 그런 형태로 진행을 하자 이런 취지로 사실 하게 되었어요. 나중에는 이게 저희 어떤 그 뭐 이렇게 삶 자체가 좀 밸런스를 맞춰가는 이제 그런 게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취지로 이제 하고 있습니다.
저기구나. 음. 음. 아니, 여기가 그 21세기 허준이 계신다는 그곳이 맞나요?
아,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저는 이렇게 병원이라든지 뭐 한의원 이런 데를 오면은 괜히 긴장이 되고 안 아픈 데도 막 아픈 것 같고 좀 그렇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러고 보니까 요즘 머리도 약간 아프고 밤에 잠도 잘 안 오고 막 소화도 잘 안 되고 제가 그런 것 같아요. 선생님, 저 좀 봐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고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나을 수 있겠죠?
네, 네.
괜찮을까요?
근심이 너무 많으시군요.
네. 어떻게 하시지?
혹시 주변에 괴롭히는 남자라도?
맞아요. 남자는 없는데?
어? <laughs>
<laughs> 아니, 기왕이면은 이렇게 방송을 할 때도 머리 회전이 막 빨리 되면서 막 순간순간 기발한 그 아이디어와 애들이 확 떠오르는 그런 치료법이 있을까요, 선생님?
아, 좋은 질문 하셨습니다.
네.
네, 그 머리가 막 돌아가고 맑게 만드는 그게 있죠. 그게 보통 머리 이렇게 습담이나 이런 것들이 없어지게 돼서 피가 맑아지게 되면 머리 회전이 빨라지고, 예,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 정말 그런 게 있어요?
혈색도 환해지고.
어떻게 하면 돼요?
약을 먹어야죠.
약, 아, 알겠습니다. <laughs> 저에게 지금 영업을 하시는 건가요?
아, 그렇게 됐나요?
그렇다면 이제 어렸을 때부터 한의사 이렇게 꿈이셨을까요?
네, 어렸을 때 꿈은 참 여러 가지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네네.
어릴 때야 뭐 대통령도 되고 싶고 선생님도 되고 싶고.
네. 네. 네.
어떠셨어요?
그래서 어릴 때는 이제 진짜 과학자도 되고 싶고 이제 의사도 되고 싶고 이제 꿈들이 많았는데, 그렇지만은 이제 그 크면서 이제 집안이 이제 아버님께서 이제 그 한약방을 하세요.
네. 아, 그러셨군요.
이제 네네. 그래서 영향을 좀 받아서 이제 가업을 이제 이어받아서 이제 한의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영향인가요? 아니면 아버님의 압박인가요?
아, 그거는 말씀을 드리기가 좀 애매합니다.
<laughs> 아버님이 방송을 보시니까?
<laughs> 네네.
아, 후회는 안 하시죠?
네, 아버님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가 원장님의 이중 생활이 시작되는 곳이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아, 근데 지금 뭐 한의원 원장님으로만 뵙다가 또 여기서 뵈니까 다른 분 같아요.
네. 아, 여긴 들키면 안 되는데 이제 들키게 되네요. 환자분들이 예.
네, 이미 다 들켰으니까 정체에 대해서 빨리 밝혀주시죠.
<laughs> 아, 네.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요?
네, 여기는요. 저희가 이제 그 3D 프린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여기서 이 모임 같은 걸 했어요.
네.
그 지금도 이제 무료 강의나 이런 걸 하고 있고요. 여기 보이시면 2017년도에 저희가 여기 처음 미팅을 했거든요.
그러네요.
네네.
3D 프린터 사용자 포럼.
네네. 그래서 네.
여기가 2017년에 처음 생긴 건가요?
네네. 그래서 뭐 3D 프린터를 만드는 이렇게 사람들, 그다음에 그걸로 지금 사업을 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리고 이름표 같은 거 이런 거 만드는 또 사업을 하는 친구들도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 이 3D 프린터를 이용해서 이제 일을 하는 친구들이 이제 여기서 모여서 같이 포럼을 했었어요.
네. 네. 네.
그때 한 30명 정도가 전국에서 같이 모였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원장님도 그런 거 만드는 걸 좋아하시는 분인가요?
네네. 저는 이제 3D 프린터를 이제 만들어 보니까요.
네.
이제 이게 안에 원리만 있지 껍데기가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원리적인 뭐 전기라든가 아니면 기계적인 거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매뉴얼을 만들어서 그 네이버 카페에 이제 올려놨는데, 그게 이제 조회수가 많아지면서 이제 유튜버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퍼지면서 이제 우리가 그럼 같이 이제 친구들도 많이 생기고 또 저도 또 그 도움을 받는 사람들도 많이 생기고 해서 이 모임을 하자 이렇게 했는데, 이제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진이 2017년 11월 15일 날 아마 지진이 났을 거예요.
네. <gasps> 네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숨을 걸고 이제
그 정신없는 와중에 그때 포항이 진짜 아수라장이었는데 <laughs> 예, 이 메이크업 포럼을 하셨단 말인가요?
<laughs> 네. 예, 예. 한 30명 정도가 이 밤차를 타고 밤 10시에 저희가 이 모임을 했어요.
예.
예.
그때 포항 오는 거 다들 꺼리셨을 텐데 <laughs> 열정들이 대단하시네요.
네, 뭐, 예. 사지로 온다고 생각하고 목숨을 걸고 내려와서 진짜 좋은 얘기들 많이 나누고, 네, 그 이후에 또 이제 이런 모임들이 확산이 되어서 또 같이 우리가 또 무료로 프린터 만들기 이런 것도 하고 참 많은 분들한테 저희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서로 서로.
그랬군요.
네.
그 메이커라는 단어를 들어보기는 했어요.
네네.
근데 이제 요즘 뭐 4차 산업혁명에 대한 이야기들을 너무 많이 하잖아요.
네네.
근데 4차 산업혁명도 어려운데 메이커라고 하니까 아, 이건 또 뭔가 싶고 이건 더 어렵더라고요.
네.
이거 뭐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
진짜 어려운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이 메이커를 설명하기가 진짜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하나같이. 왜냐면, 어, 네네.
그러니까 단어 자체는 그냥 뭐 만드는 사람인데 뭘까?
메이커 이렇게 얘기하면 다들 브랜드?
네.
이러고 가버리니까 <laughs> 너무 어려운데, 예, 예.
아, 그렇죠. <laughs> 아, 메이커.
그 메이커는 사실 어떤 단어랑 이제 구분이 되어야 되냐면요.
네.
DIY랑 메이커랑 이제 구분이 됩니다.
음.
이 DIY는 단순하게 만드는 게 취미인 사람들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네.
요즘 세계는 이제 이 DIY 시대가 아니라 이 메이커 시대로 바뀌었어요. 이제 왜냐하면은 이 메이커라고 하는 거는 지금 현재는 이렇게 우리가 컴퓨터랑 접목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 첫 번째는 이제 무료로 소프트웨어들이 되게 많아요. 오픈 하드웨어, 오픈 소스, 그다음에 뭐 오픈 이제 뭐 소프트웨어들이 되게 많은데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옛날에는 이 장인 정신을 가지고만 할 수 있던 아주 정밀한 기계를 만들거나 이런 것들을 이제 일반인들도 쉽게 이제 포럼이나 아니면 카페 아니면 뭐 서치 엔진을 이용해서 다운로드를 받아서 이제 만들 수가 있는 시대가 된 거죠.
그렇죠. 네. 네. 음. 음.
예, 간단한 예로 이제 캐드 프로그램만 해도 옛날에는 굉장히 비쌌거든요.
어. 네.
근데 지금은 무료 캐드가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음.
그래서 뭐 인형 만들기, 기계 만들기 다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또 두 번째는 또 그 일반적으로 카페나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우리가 아무나 이제 그 자료를 받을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이제 만들기 전에 이제 물건을 판매하는 것도 가능한 거예요.
아.
옛날에는 이제 다 만들어 놓고 이제 대량 생산을 한 다음에 이제 물건을 팔 수 있는데, 네, 네, 예, 예.
어. 네. 그렇죠. 일단 만들어 놓고 영업을 해야 되죠.
지금 커뮤니티를 이용해서 뭐 정보도 받지만은 커뮤니티를 이용해서 이제 미리 살 사람들을 확보한 다음에 만들 수도 있는 시대가 된 거죠.
음.
예. 그래서 내가 언제 이런 제품을 만들 수 있는데 그것을 이제 요런 요런 제품을 이제 판매할 건데 사고 싶은 사람 모이세요 해가지고 미리 돈을 받아서 아니면 투자를 받아서 이제 2달 후에, 석 달 후에 아니면 1년 후에 이것을 이제 약속대로 해주는 이런 시스템이 요즘은 이제 SNS가 발달되었기 때문에 가능하고요.
그렇군요. 어.
그다음에 또 세 번째 특징이 또 있는데 그건 뭐냐면은 이제 옛날에는 이제 이걸 업그레이드 하려고 하면 이제 우리가 많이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제 잘못된 걸 알지만 어쩔 수 없이 판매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네, 지금 3D 프린터나 이런 것들이 되면서 오늘 잘못된 걸 알게 되면 내일 당장 수정해서 판매할 때 반영할 수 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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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음. 그렇죠. 아, 그러네요. 이렇게 조금씩 만들 수 있으니까.
그런 시대가 된 거죠.
오.
그래서 이 세 가지 특징이 DIY하고 이 메이커하고 가장 큰 차이를 이루는 것입니다.
네. 아, 얘기를 듣고 보니까 진짜 이거는 뭔가 산업에서의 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이 메이커들이 많아진다면 가능하겠네요.
네. 네. 네네. 요즘 사실 어떻게 보면 소상공인들이 다 어렵고 이제 사람들을 많이 이렇게 직원을 고용해서 그다음에 큰 매장에서 아니면 큰 공장에서 뭘 하기 어려운데 1인 창업이 가능한 거죠.
네. 네.
혼자서 창업을 하고 혼자서 창업을 해서 나는 기계 전문가, 나는 소프트웨어 전문가, 나는 영업 전문가 이렇게 해서 각자의 사장, 그러니까 1인 창업 사장들이 만나서 이제 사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겠네요. 음. 음.
커뮤니티를 통해서요.
아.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100번 듣는 것보다는 한 번 보는 게 낫거든요.
네네.
이거 지금 원장님이 만드신 건가요?
네, 제가 만들었습니다.
꺼내서 한번 보여주세요.
네네.
신기하네요. 여기 3D 프린터에서 뭐가 이게 물건이 나오니까 이게 뭐죠?
네. 네.
이름표인가요?
이름표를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네.
지금 이제 기존에 있는 그 도면들을 갖다가 이제 오픈소스 도면들을 이용해서 이제 글자를 집어넣고 이제 잘 만든 이 이름표에다가 글자를 새겨서 만들었습니다. 네.
저도 지금 3D 프린터도 처음 보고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도 처음 보니까 너무 신기해요.
<laughs>
말로만 들었었는데 이게 무슨 그 미래 공상과학 영화에나 나오는 건 줄 알았거든요.
네. 네네.
사실 생각해보면은 한의사와 또 메이커로서의 활동이 접점이 저는 떠오르지 않거든요.
네. 아, 접점 있죠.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고친다.
아, <laughs> 그러네요.
같죠. 네, 고친다. 예, 얘도 맨날 고장이 나요. 그럼 또 고칩니다.
네.
3D 프린터도 고치고, 진짜 출력도 하고 또 고치고 막 이렇게 합니다.
네.
예.
예, 좀 억진 것 같기는 해요. <laughs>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laughs> 제일 처음에 시작한 거는 이제 계속 이제 어떻게 보면 제가 똑같아요.
네.
이제 이 삶 자체가 이제 그 업무랑 그다음에 친구들 만나고 이제 이게 계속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내가 어릴 적부터 내가 하고 싶었던 게 뭐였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건전하고 뭐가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했는 게 이제 어릴 때 이제 만들기를 좋아했는데 그것을 이제 본격적으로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드론도 만들고 3D 프린터도 만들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이런 것들이 점점점 확대되면서 이제 그러면 이 만드는 거를 나 혼자 즐기는 게 아니라 정말 이렇게 포항 시민들과 같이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걸 해보자.
아.
이렇게 해서 이제 make place를 이제 저희가 만들고 이제 그것을 이제 같이 이제 할 수 있도록 저희가 계속 지원을 또 해보고 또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작년에도 그렇고 한 번씩 또 3D 프린터 만들기도 했어요. 그래서
3D 프린터를 만든다고요?
예, 예. 3D 프린터 키트가 있는데 그 키트를 같이 공동 구매를 해서 이제 만드는데 실제로 이제 그렇게 만들게 되면 이제 3D 프린터가 좀 고가잖아요.
예. 네.
근데 한 뭐 5분의 1 정도 가격? 예, 그렇게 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예.
싸게 할 수 있고 또 만드는 재미도 있고 이거 내가 만들었으니까.
내가 만들었으니까. 스스로 또 프린터를 고칠 수도 있고. 네네.
그러네요. 누가 가르쳐줘요, 근데?
서로가 서로에게.
아, 서로 서로 <laughs> 돈 안 받고요?
<laughs> 예, 네네네.
사실은 저희가 얼마 전에 톡톡 동해인에도 포스텍 출신의 과학 미디어 스타트업 긱블이 출연을 했었거든요.
아, 네네네네.
뭔가 좀 비슷한 분야인 것 같기는 해요. 거기서도 이제 뭐 재밌는 것들을 많이 만드는데 그런 스타트업과는 뭐가 다를까요?
네네.
우리 원장님이 하시는 일은?
그 긱블이라는 그 분은 벌써 이제 메이커로 성공하셨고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메이커의 아이콘으로 이제 되셨고요. 저는 이제 몰래 숨어서 하는 메이커이긴 한데요. <laughs> 이제 제가 또 포항에 살고 있고 또 여기 또 젊음의 거리에 여기 살고 있는데 우리 젊음의 거리에 보면 이제 좀 볼거리 좀 이런 거를 좀 만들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요.
네. 아.
그러면서 이 젊은 친구들이 이제 와서 이렇게 좀 친구들과 좋은 얘기도 하고 이렇게 하지만 뭔가 좋은 문화를 플러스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마침 최근에 여기에 이제 차 없는 거리를 하기 위해서 저기에 또 이렇게 거리를 조성이 되어 있는데 저기에 이제 예술과 그다음 음악 이런 것들도 되면서 그 메이커의 어떤 문화들이 같이 들어가게 되면 지금 그 대학생 친구들이나 이런 친구들이 참 좋아하는 문화거든요. 긱블 그 친구처럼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걸로 문화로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랑하는 여자친구랑 같이 와서 이름표를 딱 가슴에 달고 이제 뭐 사랑해 뭐 빵빵빵 이렇게 해서 하나씩 달고 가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반지를 만들어서 하나씩 끼고 간다거나 이제 그렇게 하면 정말 친구들이 이렇게 따뜻한 추억도 만들고 그리고 진짜 포항에 와서 이제 또 좋은 또 기억들 만들고 얼마나 그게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걸 하고 싶어요.
낭만을 아시는 분이네요. 뭔가 그런 이제 젊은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문화를 만들고 싶은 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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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의사로서도 굉장히 바쁘실 텐데 이런 활동까지 하는 건 시간이 충분한가요?
어, 이렇게 또 도와주시는 분들이 또 있고 하니까 제 힘으로 당연히 부족하죠.
네.
예, 예, 예.
그렇군요. 그럼 이제 이곳에서 또 비슷한 생각을 나누시는 분들이 모여서 활동하고 공유하고.
네네, 네,
근데 이것도 사실 해보지 않으면 막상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거든요.
네네, 네네.
배우는 데는 비용이 많이 들까요?
아니요, 비용 전혀 들지 않습니다. 네.
어떻게 해요?
처음 오실 때 이제 아무래도 이제 학습한 거를 담아가야 되니까 노트북만 들고 오시면 이제 소프트웨어 세팅도 하고 그다음에 사용법도 익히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그 무료로 교육해주는 요일은 수요일인데 수요일 날 제가 일찍 끝나니까 이제 그 저녁 시간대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여기에서 또 가르쳐 드리기도 합니다.
네. 네.
아니, 근데 이제 이거 무료로 하시면 이렇게 사비를 털어가면서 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네.
이 공간도 원장님께서 직접 마련을 하신 거죠?
네네.
예.
<laughs>
그렇게까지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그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자기 만족 이런 게 있죠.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지금 이 시대에 가장 큰 이렇게 문화라고 하면 이제 예술 문화 이런 것도 있지만 저는 이 메이커 문화가 이제 가장 차세대 가장 큰 문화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막상 주위를 이렇게 돌아보면은 오픈 소스가 이렇게 많이 오픈되어 있고 자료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 한두 분, 두 분 이렇게 가르쳐 드리면 이런 분들이 또 자꾸 자꾸 소개가 되잖아요. 각 뭐 학생은 학생대로, 주부는 주부대로, 직장인은 직장인대로. 그러다 보면 자꾸 자꾸 이런 것들이 이제 문화적 운동으로 확산되지 않을까 하는 소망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찾아오실 텐데 교육을 해주시면서 어떨 때 보람을 느끼세요?
네네. 완전히 다른 분야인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자기가 개발하는 분야에 이걸 사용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네.
주로 예를 들면요?
예를 들면요, 이렇게 보트 같은 거 만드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예.
큰 보트요?
네네.
사람 타는 거요?
사람 타는 거. 근데 그런 보트를 만드시는 분이 정말 설계도 잘 하시고 할 것 같은데, 다 만들어 봤는데 3D 프린터를 안 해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연한 기회에 오셨는데, 바로 오셔가지고 이제 바로 모형을 또 만드시더라고요. 기존에 그 모터가 이렇게 엔진이 걸리는 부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설계하시는 거 보고, 야, 제가 진짜 이분한테 진짜 저는 작은 기술인데 그분에 비하면, 근데 이거 제가 조그만 걸 하나 전달해 드렸을 뿐이고 그냥 알려드렸을 뿐인데 이게 이렇게 또 활용이 되는구나 이렇게 했을 때 저는 진짜 막 소름 끼치듯이 막 그런 걸 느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게요.
네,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대단해요.
그렇습니다. 네네네네.
근데 저는 사실은 기계치에다가 컴맹에다가 만드는 거는 진짜 어렸을 때부터 종이배밖에 못 만들었거든요. 저 같은 사람은 안 되겠죠, 솔직히.
아유, 아닙니다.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종이배 만드는 것보다 훨씬 더 쉽습니다.
정말 가능할까요? 저는 못할 것 같은데.
네, 워드 프로세스 잘 하시죠?
잘하는 건 아니고 그냥 조금 쓸 줄 알죠.
<laughs> 더 쉬워요.
오늘 톡톡 동해인 촬영을 왔으니까 톡톡 동해인을 넣어서 뭔가를 창조를 해보면 좋겠죠?
네네. 네네.
네. 제가 저 컴퓨터를 잘 못 다뤄가지고 약간 긴장도 되고 그러는데 그냥 이렇게 하면 되나요?
네. 여기 맞습니다. 오픈 소스인 여기 틴커캐드를 이용해서 기존에 그 지금 동해인 그 파일을 여기서 이제 불러오기를 이용해서 가져오면은 그 평면으로 읽은 다음에 입체적으로 이렇게 높이만 조절해 주시면 바로 이 동해인 이 명찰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저 이런 프로그램 처음 써보는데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제가 이런 걸 컨트롤 한다는 게 믿기지가 않습니다.
네, 너무 쉽죠?
<laughs>
<laughs> 그리고 또 다른 물체랑 또 다운로드를 받아가지고 또 합칠 수도 있어요.
네. 네.
네네.
아.
예를 들어서 뭐 꽃갈모자에다가 이름을 이렇게 새길 수도 있고, 뭐 기존의 뭐 접시 아니면 컵 바지 뭐 이런 데다가 여기 동해인 지금 요 받은 요 파일을 거기다가 넣을 수가 있고, 네.
네. 네. 예.
무엇이든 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척척 박사. 네.
명품 가방도 만들 수 있나요? 그건 안 되나요?
아, 그건 명품적인 실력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제가 톡톡 동해인을 진행을 하면서 이런 역대급 인원은 처음 만나봐요. 갑자기 여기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여 계세요?
오늘 그 각자 여러 상생의 손을 여러 파트로 각자 이렇게 출력을 해서 오늘 여기서 다 같이 조립하는 행사를 하려고 다 모이셨습니다.
네. 그 호미곶에 있는 상생의 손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호미곶. 네네.
그거를 어떻게 만든다고요?
그것을 크게 만들려고 하면 3D 프린터는 사이즈가 한계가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여러 사람들이 조각조각 만들어서 오늘 한꺼번에 결합을 해서 크게 손을 만들려고 이렇게 다 모였습니다.
근데 얘기만 들어가지고는 이게 뭔지 잘 이해도 잘 안 되고 이걸 왜 하는 걸까 하는 생각도 조금 살짝 들기는 하는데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맞습니다. 네네네. 네. 그 메이커 운동이 지금 다 활성화가 많이 되면 좋잖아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또 이렇게 새로운 또 이렇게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이 메이커 운동은 상당히 중요한데, 이것이 모든 그 시민들과 그다음 국민들한테 알려지면 좋은데 아직까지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좀 더 알리고자 좀 이런 행사를 하게 됐어요.
누구 아이디어예요?
지금 우리 그 이 메이커 플레이스에 이렇게 아이디어 뱅크, 네, 김재우 쌤의 아이디어이십니다.
네. 네. 아, 어디 계신 거예요? 이주 여기 계시는 거예요?
네네, 김재우 쌤님.
어디, 어디? 안녕하세요. 네, 이쪽으로.
<laughs>
네. 어머, 근데 두 분이 나오셨어요. 반갑습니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현재 포항공대 대학원생으로 학생으로 있는 김재유라고 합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옆에 계신 아름다운 분도
아, 네. 저는 아내 정아연이라고 합니다.
같이 메이커 운동을 하시나 봐요.
네.
네.
오늘 여기서 상생의 손을 만든다고 원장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아이디어를 직접 내셨다고요?
네. 이런 3D printing 커뮤니티 프로젝트라고 하는 이런 프로젝트는 메이커 문화의 본고장 미국에서 벌써 많이 하는 일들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이렇게 우리가 처음 시작하게 된 것 같고, 메이커 문화 자체가 만들고 공유한다 이게 있는데 이렇게 만들고 공유할 수 있는 기술을 활용해서 전국에 있는 여러분들이 조그맣게 뽑아서 올 수 있다는 그런 것들을 또 널리 알리기 위해서 이런 프로젝트가 세계 곳곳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부부가 같이 하시는 거예요?
네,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남편이랑 같이 하니까 어때요? 좋아요?
네, 재밌는 경험을 정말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금수연 원장님 어떤 분인가요?
저는 포항에서 메이커 활동, 메이커 문화를 가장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가장 활발하게 하고 있으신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포항의 중심지에서 이런 메이커 문화의 깃발을 드신다는 것이 앞으로 우리가 제조업 도시지 않습니까?
네. 네.
미래에 또 제조업 도시로 한 걸음 나가는데 중요한 디딤돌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럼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멋진 활동 기대하면서 오늘 그 이벤트 이제 시작하실 거죠?
네.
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해 주세요.
네, 지금부터 조립해 보겠습니다.
<laughs> 파이팅! 자, 파이팅 하시죠. 자, 다 같이 한번 파이팅 한번 하시고 시작하시죠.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오늘 원장님을 만나서 한의원 견학도 하고 메이커가 뭔지도 배우고 상생의 손 만드는 것까지 봤는데 지금 저를 여기로 안내한 걸 보니까 여기 뭐 공연하는 곳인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여기는 버스킹장입니다.
네. 버스킹도 하세요, 설마?
예, 예. 여기가 젊음의 거리라서 이제 우리 젊은이들이 예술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네. 네.
특히 음악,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댄스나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할 수 있는 이 무대로 여기를 이제 선정해서 저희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근데 원장님은 한의사로서도 역할을 하시고 메이커도 하시고 근데 노래도 잘하시는 거예요?
예.
<laughs> 근데 뭐 잘 연결이 안 되는 것 같거든요.
노래는 잘 못합니다. 예.
이건 왜 하세요? 음악을 좋아하신 거예요, 단순히?
네. 음악과 예술은 이제 누구나 다 좋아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메이커라고 하는 거는 아직까지 좀 젊은 사람이나 아니면 일반적인 시민들한테 다가가기에는 아직 거리감이 있으니까 이렇게 누구나 다 좋아하는 이런 예술을 먼저 이렇게 메이커를 소개하는 이 버팀목으로 하고, 요즘은 또 메이커 하시는 분들이 다 유튜버를 하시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유튜버하고 지금 이건 또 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예술, 유튜버, 그다음 메이커 이 세 개를 묶어서 같이 진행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저는 왜 생뚱맞게 또 무슨 공연을 준비를 하시나 했더니 그런 큰 그림을 그리고 계셨네요.
네. <laughs>
앞으로 뭐 잘 될까요?
잘 될 때까지. 네, 끝까지 성공할 때까지 끝까지 해볼 생각입니다.
예. 근데 이제 공연을 하려면 공연자를 모셔야 되잖아요.
네네.
사실 지역이어서 섭외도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섭외를 하세요?
아름아름으로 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또 우리 버스킹 해주시는 또 출연해주시는 출연진들이 또 아름아름으로 해서 또 연결시켜서 굉장히 역량 있는 이런 예술인들을 또 섭외를 해주세요.
네. 네.
그래서 요즘은 이 버스킹 무대가 굉장히 알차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근데 말씀은 지금 간단하게 하셨지만 그 섭외 과정이 그렇게 간단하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어떤 점이 제일 어려우세요?
<laughs> 좀 이렇게 나중에 이제 더 하면은 그렇겠지만은 좀 이렇게 좀 어떤 주제를 갖고 이제 좀 이렇게 진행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그런 것이 좀 아쉽고, 전체적으로는 하나하나 전체가 굉장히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하고 성공적으로 잘 되고 있기 때문에 만족스럽게 하고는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공연하실 분들을 모시려고 하면 선뜻 그렇게 수락을 해주세요?
네. 네.
오.
의외로 이제 상사라고 하는 곳이 우리가 봤을 때는 여기는 주말에 차 없는 거리가 돼서 예술인들이 마음껏 공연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다 공감을 하세요.
네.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진짜 된다고 하면 가서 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다들 하나같이 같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
Wanna be your girlfriend, yeah. 어쩜 좋아 너만 보면 나 매일같이 가슴이 떨려. 나 아직 내 맘 잘 몰라. 난 하루 종일 아무것도 잡히질 않고 네 생각만 나잖아. 나를 뻔히 바라보던 그 순간 너와 눈이
여기 자주 불려오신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재능 기부를 또 해주신다고 그렇게 의미 있는 일을 해주신다고 들었어요.
저는 뭐, 예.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거기에 비하면 우리 원장님께서 처음에 무슨 어디 예산을 받아서 이런 공연을 하나고 처음에는 의아했습니다.
네.
근데 알고 보니까 다 이 사비로 이 모든 장비를 보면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
네.
거기에서 제가 또 놀랬고, 우리 포항의 젊음의 이 상사 거리를 살리려는 그 목적이요. 너무 정말 감동 먹었습니다.
그랬군요.
예.
그러면 처음에 이제 섭외 부탁을 받았을 때 그냥 단번에 오케이 하셨어요?
예. 저는 예, 무조건 저는 부르면 달려갑니다. 예, 달려가고 원장님을 평소에 존경했는데 이렇게 같이 공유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네.
이런 분이 이 시민의, 포항 시민이 한 분이 계신다는 게 저는 자부심을 가집니다.
한마디로 우리 금수연 원장님은 이런 분이다.
예.
한마디로.
멋쟁이요, 멋쟁이.
멋쟁이. 최고의 표현인데요.
예, 멋쟁이. 예, 멋지게 사는 사람, 예, 멋진 인생.
네.
예.
멋쟁이 두 분의 아주 멋진 만남인 것 같아요. 그럼 앞으로도 이제 금수연 원장님과 이 활동들 계속 이어 나가실 거죠?
당근이죠.
앞으로 바람이 있다면 우리는 좀 이런 목표까지 가고 싶다.
근데 원장님도 그런 마음일 건데요. 우리가 이거 매주는 안 돼도 매일은 안 돼도 한 뭐 주말마다 차가 없는, 예, 거리를 만들어서 이 볼거리와 먹거리 가격도 되게 싸요.
네. 네.
저렴하고, 예, 그런 걸 만들어서 이 음악 공연을 같이 하면서 젊음하고 우리 중년하고 합쳐갖고요. <laughs> 멋있는 거리, 포항의 거리, 예, 이름 있는 상사 거리, 예, 요즘은 빠샤라고도 하죠. 젊은 애들이 그런 거리를, 예, 만드는 꿈이죠.
네.
맞죠, 원장님?
네네, 맞습니다. 네.
<laughs>
야,
차 없는 거리 꼭 해야 돼요. 네. 그래야지 이제 진짜 예술인들이 여기에 와서 마음껏 이제 공연할 수 있는 그런 무대가 될 것 같아요. 네. 최종적인 꿈까지는 생각해 보지는 못했고요. 지금은 이제 좀 사회적으로 좀 많이 힘들고 좀 포항도 뭐 물론 제가 이제 너무 뭐 외국까지 생각할 수는 없지만 포항 사람들이 좀 보면 지금 좀 지진 이후에 좀 많이 침체되어 있고 좀 다운되어 있는 이런 분위기인데 이런 메이커 운동이 좀 들어오고 그 다음에 또 이런 예술 활동이 좀 많아지면서 이제 포항 사람들이 좀 밝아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이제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하면 뭐 당장 경제적인 이런 그런 것도 있겠지만 실제적으로 경제적으로 뭐 이렇게 한다고 해도 사실 문화적인 게 사실 많이 약하게 되면 사실은 그렇게 행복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경제적인 것도 잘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 메이커 운동이나 아니면 예술 운동들이 자꾸 이렇게 퍼져가지고 이 포항이 좀 문화적으로 윤택한 도시가 좀 되었으면 한다는 그런 소망을 갖고 있어요. 그게 잘 됐으면 좋겠어요.